오늘 제가 먹방할 음식.
네.
자, 초밥입니다. 어우, 지금 졸라 많은데 이거 몇 개야?
네. 자, 잠시만요.
초밥입니다.
자, 이렇게 정확하게 보여드려야죠. 먹방은. 아셨어요?
자, 얘는 뭐야? 야채. 야채 샐러드.
네, 야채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설명을 잘 해야 돼요.
네, 안 돼요?
자, 여러분 이 야채 소스는 뭐냐면요, 우리 연어 초밥 같은 거 할 때 있잖아요. 그 양파 슬라이스 친 거에 마요네즈랑 양파 간 거랑 해서 그 소스예요, 이게.
아, 그래?
예, 예.
되게 잘하시네요. 자기가 이제 하면 되겠네, 앞으로.
네. 제 입냄새가 아니고 여기 양파 냄새입니다.
<laughs> 아니.
예, 괜히 갑자기 이러길래, 예.
아니.
누가 보면 입에서 똥내 나는 줄 알잖아요. <laughs> 네, 네.
아니, 그게 아니라 자기가 하면 되겠다고, 이제.
아, 제가요?
자, 예.
자, 한번 드셔보시죠. 네.
자, <laughs>
아니, 자기가 오늘 초밥 먹방 한다고 얘기해놓고선 저한테 밥 먹고 있으라고 그러고 자기 혼자 맛있는 거 먹네.
자, 보시면 지금 젓가락이 딱 한 세트 있죠.
네. 사이다 하나 마셔야지 뭐. 자, 지금부터 먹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설명을 좀 해주세요. 어떤 게 있나. 자, 먼저 보시면, 자, 오늘 내가 먼저 진두지휘를 좀 해볼게요.
보시면, 아이씨. <laughs> 예.
자, 보시면 계란초밥이 있고요, 문어초밥이 있고, 우리 연어초밥, 그 다음에 광어초밥, 그 다음에 생선초밥, 생선초밥, 회 이름을 몰라요.
아, 나 지금 생선 초밥인 줄 알았네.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새우초밥, 그 다음에 생새우, 그 다음에 조개, 생새우, 간장새우.
간장새우. 생새우? 간장새우. 얜 죽은 새우. <laughs>
분위기를 띄워놓으면 한 방에 조져놓는 그 스타일이 있으시네. 네. 그 다음에 요건 이제 조개, 그 다음에 네.
조개? 우렁 아니야, 이런 거?
아니에요. 그거 저 소라 초밥, 장어, 그 다음에 군함, 그 다음에 소고기 이렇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우렁 아니야? 아, <laughs> 조개.
그 다음에 연어 타다끼도 있고요.
난 되게 잘한다.
그럼요, 초밥 좋아하잖아요. 자, 그러면 먹방을 한번 시작해 보세요. 일단 기본적으로 양념이 좀 안 되는 것부터 좀 먹어야 되잖아요. 그죠? 네,
아니, 본인이 먹고 싶은 걸 나한테 지금 얘기하는 것 같아. 침 삼키고 있지, 지금.
맞아요. 네, 이런 거를 이제 가스라이팅이라고 하죠. 네.
<laughs> 그렇지만 나는 얘를 먼저 먹겠어요. 아, 근데 진짜 너무 되게 많은데, 이거? 몇 개야, 이게? 아, <laughs>
어때요? 근데 보통은 이제 여성분들은 이제 새우초밥 먹을 때 꼬리를 잘라 먹는데 그 꼬리가 다 씹어 먹네.
지금까지는 괜찮아.
네, 괜찮아요. 나 빼. 자, 요거는 이제
아니, 뭐 먹고 싶어?
나 이거는 지금 저거 같아요.
이거?
그거 뭐지? 이게 약간 도미 같은데?
아, 그래? 이거 먹고 싶다고?
자,
찍어가지고.
이거라도 먹어야지.
아!
이거 참치인가?
아, 이거?
참치는 아닌데.
어, 설마.
사실 여러분들 이 초밥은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을 해요? 초밥의 맛을 따질 때.
맛? 그거, 밥. 밥 얘기하려고 하지.
그쵸? 이 초밥은 이 되게 미세한 차이인데 누가 이 초대리를 너무 잘하냐 못하냐에 따라서 일단 첫 번째, 그다음 두 번째는 이제 싱싱한 횟감, 그다음에 뭐 숙성 뭐 그런 거에 따라서 달라지죠.
어우.
회는 기본적으로.
음.
왜요?
두꺼워.
두꺼워?
음.
근데 자기는 약간 이런 스타일 싫어하잖아. 그러니까 저희 와이프 같은 경우는 초밥에 밥 양이 적게 들어간 초밥을 좋아해요.
음. 음.
그 회는 길게 나오고.
그치.
예.
근데 해도 길어.
그러면서 돈도 없으면서 많은 걸 바라는 사람들, 예.
봐봐.
욕심만 많은 사람들이라고 하죠. <laughs>
그래서 안 먹어.
그래서 욕을 많이 먹어요. 손님들, 저 사장님들한테. <laughs>
어, 여기 기름기가 있네. 뭐야 이거?
그러니까 참치 같아, 참치.
하얀데 참치라고?
이건 저건 거 숭어인가 보다.
숭어?
그러니까 평상시에 혼자 먹방할 때랑 이렇게 같이 내가 멘트를 좀 해주는 거랑 어때요? 뭐 편해요?
편한데? 응, 앞에서 보면 안 돼.
그래요?
근데.
알겠어요. 그러면 앞으로 더 불편하게 혼자 하도록 시키겠습니다. <laughs> 아이!
<laughs> 아, 쩔어?
웃으면서 밥풀을 뱉어. 아, 더러워 죽겠네 진짜. 제가 이런 사람이랑 살고 있습니다 진짜.
진짜. 나 진짜 뭐 먹고 싶어? 이거? 아니, 연어 안 좋아하잖아.
난 새우.
예? 아, 예?
아니, 간장. 응.
어씨, 밥 진짜 크다, 이거 근데.
자기 그런 스타일 별로 안 좋아하잖아.
어, 자기 스타일대로 한 거야? <laughs> 하나 줄 건데 꼬리 빼고 먹는 거야? 어때? 뭐? 이것도 줘?
일단 이 간장새우 같은 경우는 참기름 향이 좀 강하네요.
어? 내가 묻어서 그런 건가? 여기 있는데?
아닌가? 밥에 참기름 향이 좀 나나?
응! 이거 참기름 향 나.
그지? 그럼 초대리 할 때 밥에 참기름이 좀 들어가 있나 봐.
응, 맛있는데?
난 개인적으로 비추. 참기름 들어가 있는 거는.
그래? 근데 향이 좋다.
본연의 맛으로 가져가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사실은.
응? 응?
줘봐요.
야, 건방진데?
푹 찍어요.
푹 코 뚫릴 수도 있어. 난 얘기했다. 서서히 울걸? 안 온다고?
싱싱하고 내 개인적인 생각은 초대를 조금 더 진하게 해도 된다. 약간 심심하단 맛.
좀 나는 어딘데?
예. 아, 그건 얘기해서 그렇지.
매장 안 되나?
왜냐면 그분들 이제 영업하는데 좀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아니, 조금 우리 취향인 거지, 그거는.
근데 이게 얼마짜리냐면은 17,000원짜리예요.
응?
17,000원짜리에 원래 여러 피스. 되게 저렴한 거야.
이게?
근데 이제 포장을 하면은 한 피스를 더 줘.
괜찮은데?
아까 처음 먹은 새우초밥 있지.
음, 음.
그게 서비스. 그러니까 20피스에 17,000원.
근데 안 비싸다.
되게 저렴하죠. 가성비가 너무 좋은 거예요.
내가 뭐 먹을래?
근데
이거 줘?
골고루 잘 들어가 있다. 근데 여러분들 보시면 그거는 없어요. 뭐가 없냐면 활어가
드세요.
소고기예요.
내가 연어를 먹을게.
우삼겹인가 보다.
아니, 연어 안 먹지?
그리고 타다끼가 너무 많이 탔어요. 왜냐면 한양이 많이 나.
그게 아니라
너무 분석해?
아신 아니 이분도 다 지금 판매를 하셔야 되는데 너무 평가가 낮는 거 아니야?
아, 근데 그거 내가 설명하잖아. 뭐 새우 같은 것도 너무 싱싱하고 좋고, 그리고 특히 17,000원에 포장해서 하나 준 거니까 20피스에 17,000원 진짜 싼 거야.
음, 음. 괜찮은데 지금 밥이 조금 더 초대리가 돼야 되고. 방금 또 뭐라 했지?
타다끼 같은 경우는 조금 많이 태웠다.
응.
많이 드세요. 자, 그 소고기. 요거는 이제 잘 태웠네.
아, 그러니까?
왜냐면 밥이 타는 경우가 있어요. 타다끼 같은 경우에 잘못 태우면은. 그러니까 고기면 고기, 뭐 연어면 연어, 뭐 새우면 새우, 그거를 말지 말라고?
아니, 맛있게 먹으라고. 괜찮아? 너 와사비 많이 넣었는데?
근데 이게 사람의 스타일이 다 있잖아요. 자기 같은 경우는 그냥 적당한 밥과
아, 코 안 푼다고?
소량의 밥과 회를 즐기는 초밥을 좋아하고, 나 같은 경우는 그냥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먹는 스타일이긴 한데,
아, 아, 코. 아, 아, 눈물 나.
야, 밥 양은 진짜 이거 17,000원 치고 야, 양이 어마어마하다.
난 두 공기겠다. 아, 나 눈물 난다. 아.
그럼 고남 하나 드세요. 저는 이제 배부릅니다. 아까 나보고 먼저 먹고 있으라고 밥 두 공기를 먹었더만. 아,
두 공기 먹을까? 에이도 먹어. 아,
게살.
게살 들어있는 것도 처음 봤어.
줘봐, 정확하게 비교해줄게. 그리고 이 연어 샐러드, 아니 저 뭐야, 연어 초밥 같은 경우는 양파 슬라이스랑 이 소스 맛을 먹잖아요. 예를 들면 사실 돈가스 같은 경우도 우리가 먹을 때 당연히 고기 뭐 이제 이 도끼질도 잘해야 되고 뭐 그런 것도 있지만, 망치질.
망치질, 도끼를 거기다 하면 잘리지.
그러니까 이 샐러드 소스가 되게 중요해요. 돈가스도 사실은 비슷비슷한데 이 소스 맛이 또 좌지우지 하거든요, 사실은. 네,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야, 많이 먹으라야지, 배에서. <laughs>
사실은 저희가 없어서 이거 하나만 시킨 게 아니고, 예. 오해하지 마세요. 왜냐면 그 얘기하니까 되게 없어 보인단 말이야.
안 둘이서 지금 하나로. 그렇게 꼭 해야 돼. 왜?
양파가 조금 더 갈아서 더 들어가서 더 좋았다. 뭐야 이거?
왜?
장어?
어. 왜? 아씨, 미쳤나?
<laughs>
못 볼 걸 볼 뻔해서.
아, 난 배불러. 그만 줘.
진짜?
야, 나 혼자면 이거 한 두 개는 먹겠다.
아유, 두 개는 못 먹지.
저희가 이마트 트레이더스 가면 항상 사는 게 이제 초밥 있잖아요. 그거. 그 60개짜리인가? 60개가 아닌가? 아무튼 제일 큰 거 있어요. 그거 우리 둘이서 다 먹거든요. 근데
너 은근히 이거 많이 먹어. 가야 많이 먹지.
그러니까 둘이 먹는데 내가 거의 먹지. 거의 3분의 1 내가 다 먹지. 자기보다는. 와, 밥 양이 와 진짜 가성비 엄청 좋다.
진짜 많아.
근데 맛이 없는 것도 아니에요.
어, 괜찮은데?
예. 맛있어요. 예.
응.
근데 이제 뭔가 우리가, 아, 난 배불러. 자기 먹어 이제.
아니, 뭔 소리야.
아,
나 지금 털고 있는 거야. 지금 잘 먹으려고.
그지?
응, 이렇게.
괜히 오버했지? 와, 밥이 진짜 웬만한 우리 애들 이제 초등학생 거의 주먹밥 느낌으로
진짜 많아, 밥을. 봐봐. 너 뭐랑 먹은 거야?
무슨 이제 회랑 먹는 거지 같이.
연어는 아니지?
왜 무순이나 이 생강을 왜 주는 거예요?
몰라?
모르잖아요. 이런 것도 설명을 해드려야지.
알아?
왜냐면 이제 느끼한 걸 먹었을 때 이 생강으로 입을 상쾌하게 한번 헹구라는 느낌으로.
모르는데 어떻게 설명해줘? 그럼 얘는 왜 줘?
그거는 그냥 이제 야채 남으니까 주는 거지. 버리기 아까우니까. 그냥 그런 느낌이에요. 예. 죄송합니다. 너무 건방 떨었죠. 너무 백종원 선생님 느낌이었죠. 예.
지금이 되게 건방져.
재밌네. 재밌어요. 예.
이게 사실 먹방이라는 게 별거 없어요.
아니, 냄새 맡아보라고.
좋네요. 예. 먹방이라는 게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많이 먹는 사람이 있고, 되게 맛있게 먹는 사람이 있고, 되게 조그맣게 조금 소식으로 먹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야.
근데 그냥 이 먹는 거를 즐기면서 여러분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잘 먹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계실 거고, 뭐 매운 거 자극적인 거 막 보는 거 좋아하시는 분도 계실 거잖아요. 여기는 그게 볼 게 없어요. 그냥 얼굴만 보면 돼. 얼굴만. 얼굴 이쁘잖아 사실.
근데 아까 전에 구독자님이 솔직히 얼굴은 아니지 이랬어.
음, 음. 아 그래?
얘기해도 돼, 이름?
얘기해도 되지.
비령님.
아, 비령님이?
그래서 무섭지 이랬어.
음.
꼭 이거는 보내야 돼. 비령님 보시라고.
저기 그럼 편집자한테 얘기를 제가 하겠습니다. 예.
응. 비령님 지금 오늘 쫓아갈 뻔했잖아 지금.
아, 그래. 인천에 계시니까 한번 찾아가요. 그렇게 안 머니까.
그러니까 나 오늘 쉬는 날인데 달려갈 뻔했어 이랬지.
어. <laughs>
<laughs> 알았어. 서서 떨어.
아예 먹방 컨셉은 이거 어때요?
응.
요즘 혼밥 하신 분도 많이 계시잖아. 그래서 자기도 혼밥인데 마치 이걸 요새 혼밥 하시는 분들은 먹는 걸 틀어놓거나 그런 한단 말이야.
응.
그러면은 대화하면서 하는 거야.
대화하면서 해?
오빠, 아니 어제 술 많이 먹었나 봐? 그거 하나 먹어 자기.
언니가 보고 있는데.
응?
언니가 보고 있으면 어떡해. 동생.
온이라고 해 그러면 온이. 오빠라고 하면 온이. <laughs> 온이 하면 되잖아.
<laughs> 또? 야, 노라지 마.
<laughs> 온이. 아니 어제 술 얼마나 먹은 거야? 그럼 먹으면서도 혼밥 먹는데 누가 대답을 하겠어?
아, 야.
속으로 얘기하겠지. 많이 안 먹었어. 근데 오늘 매운 게 땡기네 그러면서 다음 스토리를 또 이어가는 거야.
아, 겁나 웃기다.
<laughs> 이렇게 혼자 하다가 이렇게 같이 내가 옆에서 이제 이렇게 털어주니까 어때요?
음.
좀 재밌죠?
아니, 그나마 멘트가 있네요.
아 그래요?
혼자 하면 멘트가 없거든.
음,
맨날 와, 맛있다 이거밖에 없어.
음, 음.
맵네. 몰라요, 왜?
맞네. 그러면 맞네.
뭐가?
맞네. 맛있네. 맵네. 그 맞네.
아,
아가 아니고 웃으면서 맛있게 먹어봐. 이런 거 많이 먹는다. 와, 여러분들 야채를 이렇게 해준 데도 사실 없거든요. 근데 게살까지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너무 장난 아니지 않아요? 약간 너무 홈쇼핑 느낌이에요, 진짜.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자, 양배추도 살아있어.
네. 뭐야?
여러분, 양배추가 살아있는데 이건 안 되겠다.
네.
당 수치가 있는 분들한테 위험해.
네.
달아. <laughs>
미치겠다 진짜.
맛있어요?
아니 자기는 잘 먹지 난 못 먹잖아.
아, 위 아파.
아까 누누이 얘기해놓고서 못 먹고 많이 안 먹고 맛없게 먹고.
그래서 구독자한테 욕 먹잖아, 그치?
그렇지. 그래서 구독자가 지금 맨날 나한테 뭐라 하잖아.
<laughs> 얘기하면서 먹으니까 금방 먹네. 그러니까 원래 저희 와이프 스타일이 뭐냐면
아, 발 떨어졌어.
밥을 이렇게 잘라서 놔요. 아니면 처음부터 시킬 때 밥은 조금만 주세요라고 얘기를 하고. 자,
많이 못 먹으니까.
여러분들 오늘 저희가 콜라 먹고 멘트 하겠습니다. 사이다 알아요.
네.
자, 오늘 초밥
초밥.
먹방.
나 그래.
앞치마 초방.
아, 어.
아, 그거 모르는구나. 그러면 원래 초밥 먹방을 해봤는데요. 어떠셨어요?
아, 오늘은 편하네요. 네.
편했어요.
진짜.
그래서 오늘 너무 맛있게 우리 먹고땡 언니랑 저는 옆에서 게스트로 이바구를 쳐줬는데 어떻게 <laughs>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너무 아던 것 같았나요?
제가 재밌네요. 제가 재밌네요.
아, 그래요. 자, 여러분들 너무 재밌게 맛있게 눈으로 드셨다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는 그런 거 구걸 안 해요.
아, 내가 지금 손이 너무.
<laughs> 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먹고땡 언니는 계속될지 안 될지는 여러분들의 좋아요 수와 조회수로 판단이 될 겁니다.
아니, 판단 안 돼요.
<laughs> 아, 그래요?
예, 제 마음가짐에 달라있죠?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 먹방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안녕!